오늘 초일에 이제 정기법회라 원래 법문을 이렇게 이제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오늘 천도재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기법회 법문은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오늘 천도재를 하게 된 배경과 그 다음에 영가 법문 간단히 준비한 그걸로 이렇게 대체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약사암과 인연이 있는 공덕주들과 주지스님 조상 천도재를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약사암이 이렇게 창건이 850년경에 약사암이 창건이 됐다고 합니다. 그때 창건이 되고 난 이래로 벌써 지금 얼마가 지났죠? 1150에다가 170, 1170년. 오랜 세월이 지나갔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에 많던지 적던지 이렇게 공덕을 지은 그러한 이제 공덕주분들 얼마나 많겠습니까? 여러분들도 사소한 소소한 공덕, 뭐 크고 작은 공덕을 다 짓고 있는 그러한 공덕주들이에요. 그러한 분들이 이렇게 1150년 동안 이렇게 1170년 동안 왔다고 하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있겠습니까? 그러한 공덕주 분들을 기리는 그러한 천도재를 오늘 이렇게 지내는 겁니다. 원래는 이제 제 마음 같아서는 이제 9월 9일 날 구구절이라고 하고 중양절, 그때는 이제 구구절 날은 양의 기운이 가장 세다 그랬어요. 이제 중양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날 이렇게 천도재를 지내는 곳이 많아요. 합동제를. 그날 이렇게 저도 제 원래 마음 같아서는 구구절 날 이런 공덕주들을 위한 천도재를 지내고 싶은데 우리 나한전이 2011년 9월 7일 날 이제 점안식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력 9월 7일이면 항상 우리 약사암은 다례제를 합니다. 9월 7일 날 다례제를 하고 9월 9일 날 이런 큰 이제 천도제를 하려고 항상 하면은 큰 행사가 계속 이렇게 겹쳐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이나 다 이렇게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큰 제를 달아서 이렇게 하는 것이 무리다 싶어서 지금 이렇게 이제 공덕주들을 위한 그러한 제를 못해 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지금 11월 11일 날이 천일기도 입재일이거든요. 11월 10일 날 입재를 해서 지금 이제 2년 됐습니다. 2년. 오늘이 아니고 엊그제 11월 10일 날이 2년이고 11월 11일 날 이런 이제 천도제를 하면 좋은데 그날 토요일이었어요. 토요일. 토요일 날 토요법회를 하잖아요. 토요법회를 하면은 제를 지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토요법회를 11월 10일 날 제를 못 지내고 초하룻날 또 이렇게 제를 지내려고 하면은 초하룻날은 또 신중기도를 하니까는 또 아무래도 제를 지내는 것이 또 시간적으로 무리가 있고, 그래서 이렇게 초이레 법회 이날을 이렇게 택해서 이렇게 천도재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개인적으로 조부, 조부모, 또 부모 이렇게 하는 식으로 뿌리가 있듯이 약사암도 창건될 때부터 당시부터 이렇게 무수하게 많은 분들의 공덕으로 우리 약사암 부처님 그리고 3층 석탑 지금까지 이렇게 전해오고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의 공덕주들이 그렇게 이제 이렇게 인연을, 이 크고 작은 인연을 이렇게 약사암에 계속해서 이렇게 공덕을 지어서, 그래가지고 우리 약사암이 이렇게 부처님도 오래된 부처님 또 석탑도 오래된 석탑이 이렇게 지금까지 잘 전해 내려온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을 기리는 천도재를 이렇게 그분들의 공덕주님들의 공덕을 기리고 감사하고 추모하는 그러한 천도재를 지내는 것도 큰 의미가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로 우리 일주문 옆에 그 7개의 공덕비 있는데 여러분들 보신 분, 못 보신 분 있는가요? 관심 없는 분들은 아마도 못 보셨을 거예요. 공덕비가 이렇게 7개가 있습니다. 그 공덕비가 옛날에 2000년에는 저 위쪽에 스님들 채 저 뒤쪽으로 그쪽으로 이렇게 있었는데 한원 스님 때인가 어느 때 보니까는 이 일주문 옆에 앞쪽으로 이렇게 좀 이쪽에가 습이 많거든요. 습해요. 물이라 이렇게 습이 많고 아마 그러다 보니까는 이쪽이 이제 밑에가 일주문 옆에 그쪽이 양명하니까 그쪽으로 이렇게 모셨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일주문에 공덕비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분들의 공덕비를 다 몰라요. 공덕 어떠한 공덕들을 지었는가는 저는 모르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이제 약사암의 크고 작은 대소결연의 공덕주님을 기리고 하는 그러한 이제 천도재를 지내는 오늘 그분들의 공덕비에 이제 맨 앞에 있는 공덕비의 이름이라도 불러드리는 것이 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오늘 특별하게 지금 차를 이렇게 올렸잖아요. 차를 올리면서 우리 부처님께 차를 올리고 나서 밑에 공덕비에도 차를 이렇게 올리도록 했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이 공덕주님들을 위한 천도재 날에는 그분들께 이렇게 이 달에 차를 올리는 것도 큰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차를 올렸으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약소하지만은 공덕비의 앞부분만 읽어드리고 기억하고 추모하는 시간을 잠깐 갖겠습니다. 첫 번째 공덕비가 이제 1978년에 조성된 추강 조응원 거사님의 선언, 이쪽에 이제 우리 그 무등선언, 울림선언이죠. 울림선언 공덕비가 이 추강 조응원 거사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희사를 하셨는가 봐요. 그러한 첫 번째 공덕비가 그러고요. 두 번째 공덕비는 또 마찬가지로 추강 조응원 거사가 기본금을 이렇게 또 우리 불사를 하는데 기본금을 많이 이렇게 내셨는가 봐요. 1981년 조성된 추강 조응원 거사님의 기본금 조성 공덕비가 두 번째 있고요. 세 번째는 1926년에 조성된 양용금 성의 기념집이라고 이렇게 세 번째가 있고요. 네 번째는 1926년 조성된 서우죽 사시, 사자는 이렇게 이제 그 보시, 시자가 보시했다는 그런 시자예요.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보시했다는 그런 거죠. 이 사시하신, 보시하신 기념지비가 있고요. 다섯 번째로 1931년 조성된 청신녀 정남귀 진 기념비가 있고, 여섯 번째로 1939년에 조성된 전참봉 선공병우 기념비가 있고, 일곱 번째로는 고 양 유보희 지비, 이러한 비가 이렇게 있습니다. 다 해서 일곱 이제 공덕비가 비가 있는 것이죠. 제가 이제 이분들의 이 공덕을 세세하게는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이와 같이 이제 우리 약사암 입구에 저렇게 모셔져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전해오고 있잖아요. 그러할 때는 그러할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세한 내막은 모르지만 지금 현재 약사암의 주지로서 그분들의 공덕에 감사하는 마음을 이렇게 삼가 전합니다.
예, 이분들 외에 이분들은 지금 이제 1920년대부터 이렇게 이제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 이전에 약사암이 850년 창건된 이래 무수히 많은 분들의 공덕을 지은 분들이 있습니다. 예, 이제 그러한 무수히 많은 분들의 공덕이 있었기에 오늘날에 약사암이 있다고 생각을 하며, 약사암의 주지로서 각각의 공덕에 대해서 추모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많은 전쟁의 아픔 속에서도 약사암이 오늘날 이렇게 건재하게 있는 것은 약사암의 인연을 짓고 공덕을 지은 그러한 공덕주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드리오며 공덕주 영가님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부디 극락왕생 하십시오. 그리고 주지스님의 조상 영가를 포함해서 금일 이 자리에 함께하신 유주무주 애원고원 모든 영가님들의 극락왕생을 발원합니다. 부디 극락왕생 하소서. 예, 잠깐 영가 법문 간단히 하겠습니다. 예, 향 하나 제가 사르겠습니다. 예, 잠깐 죽부에 맞춰서 입정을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약사암과 대소결혼의 약사암 창건 당시부터 대소결혼에 공덕을 지은 공덕주와 주지 무진스님의 선망조상 일체인 영가시여, 삶이란 어디서 오며 죽음이란 어디로 가는가? 삶이란 한 조각 구름이 일어나며 죽음이란 한 조각 구름이 사라져가는 것입니다. 뜬 구름 자체가 본래 실체가 없는 것이니 태어나고 죽어가는 생사거래 또한 이와 같습니다. 그러나 오직 한 물건만이 항상 홀로이 드러나 맑고 고요하여 생사를 따르지 않습니다. 생사라고 하는 것은 인연 따라 모였다가 흩어지고 흩어졌다가 모이기를 번복하는 것으로 본래 그 실체가 없지만 오직 한 물건만이 항상 홀로이 존재하여 다면하여 생사를 따르지 않습니다. 금일의 영가님들께서도 이제는 몸에 대한 애착, 생에 대한 집착 또는 약삼이라는 내가 공덕을 지었다는 그러한 것에 대한 집착까지도 다 내려놓으시고 어떠한 것에 대한 애착, 집착 다 내려놓으시고 생사를 따르지 않는 이 한 물건으로 생각을 바꾸어 위없는 무생법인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금일의 영가시여, 이제 남은 염불소리에 귀 기울여서 스스로 지혜의 눈을 뜨시고 삶과 죽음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아서 정토안락을 누리십시오. 나무아미 답을 약삼주지 무진삼가 향사르며 절하옵니다.